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오늘 신년 첫 방송을 또 만나게 됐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들 건강하시죠? 이렇게 또 여러 가지 시국이 안 좋은데 저희가 특별한 여러분들의 좀 기분을 업시킬 특별한 프로그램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신년 특집으로 여러분들 잘 아시죠? 한국 뮤지컬 어워즈가 지금 nomination이 돼가지고 여러 가지 지금 부대 행사도 그렇고 막 큰 준비들을 하고 있고 관심들이 굉장히 지금 집중이 돼 있는데 오늘 특집으로 우리 레베카님께서 오늘 또 이 전체를 다 브리핑을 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한국의 뮤지컬계의 한 2, 3년치를 다 정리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기회 놓치시지 마시고 집중하셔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레베카님 이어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레베카입니다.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먼저 저희 방송을 들으시는 모든 분 2025년에 큰 좋은 일이 다들 있으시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뮤지컬 팬들이라면 이맘때 모두가 기다리는 빅 이벤트가 하나 있죠. 그게 뭐냐면 바로 한국 뮤지컬 어워즈, 우리가 소위 이걸 한뮤어라고 줄여서 보통 얘기를 하곤 하는데 이 그 시상식이 이제 곧 다가옵니다. 바로 이제 월요일이죠. 지금 저희가 녹화일을 기준으로 일주일 딱 남았어요. 일주일 남아서 일주일 동안 또 어떤 결과가 펼쳐질지 모두 다 굉장히 기대하는 마음으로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지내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첫 방송, 이슈 방송으로는 그 한국 뮤지컬 제9회 한국 뮤지컬 어워즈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와!
기대돼요. 너무 기대돼요.
네.
저희 사실은 이 관련된 방송을 작년, 재작년에도 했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특별히 또 제가 아무 근거 없는 막 상을 제가 막 주면서 <laughs>
네. 네.
나 하나 이러면은 나 하나기 때문에 상을 하나밖에 안 준다 뭐 이러면서 막 엉터리 방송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우리 레베카님이 들어오셔가지고 너무 또 색다른 어워즈 리뷰가 될 것 같아가지고 너무 기대가 됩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한번 프리뷰, 이게 이제 일종의 프리뷰죠. 예, 그래서 이제 하기 전에 한번 쭉 nomination을 좀 한번 살펴보고 어워즈의 어떤 의미, 가치 이런 것도 한번 짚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우리 한국 뮤지컬 역사를 좀 살펴보면 어워즈가 그동안 몇 개가 있었어요. 굵직굵직한 어워즈.
굵직굵직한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크게 큰 대규모로 거행되는 어워즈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그 스포츠 조선에서 거행하던 한국 뮤지컬 보기 운동을 만들었던, 그죠? 한국 뮤지컬 보기 운동. 참 이게 2000년 초반, 아, 1995년, 제 기억으로 90년대, 그쵸?
15년.
아, 진짜 옛날 얘긴데, <laughs> 그죠? 네, 그래서 한국 뮤지컬 대상이라는 시상식이 있었죠. 그래서 이 한국 뮤지컬 대상이라는 시상식은 사실 한국 뮤지컬이 전혀 활성화되지 않았던 막 시작점에 있을 때 한국 뮤지컬 보기 운동으로 나왔던 어떻게 보면은 거의 뭐 선구자적인 격인 그런 어워즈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그때는 지금과 같이 이렇게 뭐 많은 제작사가 있는 것도 아니었고 배우도 굉장히 한정적이었고 관객도 마찬가지였고요. 거의 우리나라에 시장이 없다고 할 정도의 상황에서 만들어진 어워즈죠. 그래서 저는 그 어워즈를 만드신 분들께 사실 리스펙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당시로선 정말 대단한 일이었다고 생각하고 아마 우리 여기 우리 신디님은 너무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laughs> 그죠? 그래서 이제 그때 또 나름 수많은 작품을 저희가 배출을 하면서 또 한국 뮤지컬의 대표작들을 생산하고 또 유통시키고 하는데 큰 기여를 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 그 어워즈가 초기에 있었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중앙일보에서 만들었던 더 뮤지컬 어워즈가 있었습니다. 더 뮤지컬 어워즈는 사실은 이제 한국 뮤지컬 어워즈하고 한국 뮤지컬 대상이죠. 첫 번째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것과 조금 차별되는 지점에서 토니 어워즈를 벤치마킹한 예, 어워즈였어요. 그래서 토니 어워즈 벤치마킹한 이유는 뭐냐면 조금 현실감 있는 어워즈를 만들자 이제 이런 거였습니다. 그래서 조금 흥행성 위주로 이슈 중심으로 얘기될 수 있는 그런 작품에다가 우리가 상을 줘보자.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면은 공공성이라는 건 조금 뒤로 하고 이제 실제로 뮤지컬 현장에서 되게 중요한 작품들, 예, 좀 상업적으로 잘 되고 흥행에 성공한 작품들 위주로 예, 상을 줘보자 해서 조금 뭐랄까요, 현실감 있게 나왔던 그런 어워즈라고 볼 수 있겠죠. 당시에 그 더 뮤지컬 어워즈가 전 되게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어워즈가 같이 운영되던 그 시기가 저는 되게 좀 흥미로웠던 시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어워즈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예그린 어워즈라고 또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중구문화재단에서 했던 충무아트센터에서 운영했던 어워즈였죠. 그래서 이제 그 예그린 어워즈는 특성이 뭐냐면 창작 뮤지컬 중심으로 이제 상을 주던 그런 시상식이었죠. 그래서 사실 예그린 어워즈는 저는 좀 그냥 개인적으로는 좀 부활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는 어워즈인데, 그 이유는 뭐냐면 중소극장 뮤지컬에 되게 많은 지분을 좀 줬습니다. 그리고 사실 당시에 중소극장 뮤지컬을 좀 키워보자라는 의도하에 이 예그린 어워즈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 예그린 어워즈가 사실 있었기 때문에 뭐 우리가 잘 아는 지금 레퍼토리로 구축되어 있는 작품들이 난쟁이들을 위시하여 당시에 이제 좀 새롭게 시도되었던 한국 뮤지컬, 중소극장 뮤지컬에 상을 주면서 이제 좀 이슈가 딱 거기 몰리게 좀 했었죠. 그리고 실제로 작품성이 있고 흥행성이 예상되는 작품들에 상을 줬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뮤지컬을 지금과 같은 상황으로 만드는데 아주 큰 공헌을 한 그런 어워즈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지금과 같은이라는 이 표현은 올해 제9회 한국 뮤지컬 어워즈를 살펴보면 잘 알 수 있죠. 그 이유는 뭐냐면 이번에 창작 뮤지컬의 선전이 엄청 눈에 띄었거든요. 특히 그리고 중소극장 뮤지컬이 대거 노미네이션 되는 쾌거를 이뤘죠. 저는 이걸 쾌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한국 뮤지컬 시장이 창작 뮤지컬 중심으로 특히 중소극장 뮤지컬이 그 각광을 받을 수 있고 좋은 작품성을 가지는 작품으로 탄생될 수 있는 그런 뭐랄까 씨앗과 토대를 만든 어워즈가 저는 예그린 어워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했던 그 역할들이 지금도 또 다시 한번 살아나면 어떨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간 역사를 좀 아주 짤막하게 살펴봤고요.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한국 뮤지컬 어워즈 한뮤어가 이제 생겨나게 됐습니다. 올해로서 벌써 제9회예요. 근데 이렇게 큰 그 어워즈가 9회까지 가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사실은. 이제 우리 많은 팬들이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한국 뮤지컬 어워즈에 굉장히 호불호가 있으신 걸로 <laughs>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호는 그래도 그렇지 이런 게 있어야 돼. 그 우리나라 뮤지컬 시장을 당연히 그 이제 창제작자들에게 당연히 cheer up하는 이런 큰 어워즈가 있어야 돼라는 차원에서의 호고, 불호는 내가 좋아하는 작품은 왜 하나도 안 올라갔어? <laughs> 이런 거. 그리고 내가 인정하는 배우는 왜 라인업이 없어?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그 두 가지 마음이 다 결합이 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빅 이벤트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포괄하기는 사실 어렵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 어워즈 하나가 모든 그 작품과 그다음에 창제작자들, 그다음에 뮤지컬 모든 종사자들을 다 포괄하기에는 거의 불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약간 이거를 좀 보완해주는 그런 어떤 완충지대에 지금 우리 안영수 대표님 같은 분이 계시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랑에서 작년에 이 작은 또 어워즈를 열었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고맙게 생각이 들거든요. 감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뮤지컬 어워즈가 다 포괄하지 못하는 작품들을 또 이제 그 나름의 시선으로 포괄해 주시고 또 cheer up 해주시는 분위기를 만들어 주셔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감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말씀드리자면 이 모든 것 사실은 한국 뮤지컬 어워즈가 다 포괄할 수는 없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이제 그런 차원에서 좀 이해를 해주시면 어떨까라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한국 뮤지컬 어워즈가 이제 시작하는 사실 시점은 1년 전이에요. 1년 전. 1년 전에 그 선정위원회가 있습니다. 뮤지컬 어워즈 선정위원회가 지금 한 11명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분들이 1년 전에 이제 회기를 딱 이제 구성을 해서 이제 뮤지컬을 보기 시작합니다. 근데 또 간혹 그 팬들 중에서는 다 보는 거 맞아? 안 보고 저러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시선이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근데 정말 다 봅니다. 정말 다 보고 그냥 제가 이런 표현을 좀 날 것으로 한번 써볼게요. 미친 듯이. <laughs> 미친 듯이 1년 내내 공연을 봅니다. 그리고 또 이런 거 있죠. 특히 이제 지금 좀 그런 경향이 강해지고 있는데 트리플 이상으로 캐스팅되는 경우, 이런 경우가 사실 굉장히 공연을 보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그 이유는 누구를 봐야 되냐 문제입니다. 이 배우 중에 누구를 봐야 되냐, 어떤 조합을 봐야 되느냐. 캐릭터가 3개다? 근데 만약에 트리플이다? 그럼 3 곱하기 3 곱하기 3이죠. 그 경우의 수 전체를 봐야 되는데 그러면은 한 공연당 한 3, 40번씩 봐야 된다 그런 결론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그러는 거는 거의 사실은 현실적으로 완전히 불가능한 일이고, 그래서 이제 그랬을 경우에 사실 캐스팅을 잘 골라서 봐야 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새로 들어온 그 배우들 위주로 캐스팅을 사실은 그날 페어로 보러 가는 그런 방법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여튼 1년 내내 이제 공연을 굉장히 다양하게 중극장, 대극장, 소극장 할 것 없이 다 보러 다니라는 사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시작이 되고, 그래서 1년 동안 쭉 그 공연을 보러 다니면 11월쯤 되면은 이제 그 한국뮤지컬 협회에서 공지를 하죠. 그 공지가 뭐냐면 출품을 해라. 제작사한테 출품을 하라. 이렇게 공지를 합니다. 그래서 출품된 작품을 대상으로 노미네이션을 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노미네이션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제작사에서 출품을 하지 않으면 노미네이션 대상이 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노미네이션을 하면서 이제 관객 투표단을 모집을 하게 되죠. 관객 투표단. 이제 관객 투표단 모집에 대해서는 우리 잘 아십니다.
엘피님?
네.
<laughs>
네, 잘 아십니다. 그래서 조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관객 투표단은 이제 공지가 뜨게 되면 거기 양식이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제 두 가지를 내면 되는데요. 하나는 이제 그 한 해 동안 거기서 정해진 기간 동안 관극한 표를 이제 정리를 하고 하나는 그 첨부 파일을 또 같이 내야 합니다. 그 증빙 자료를. 근데 이제 인정되는 표가 본인 이름표와 그리고 가족표인데요. 가족표인 경우엔 저 같은 경우에는 따로 써 있진 않았지만 가족관계 증명서를 넣었고요.
그리고 이제 혹시 동점일 경우에 확인한다고 이제 지원 동기랑 이렇게 가장 인상 깊었던 작품을 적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참고로 제 이름으로 본 표가 한 35작품 정도 되었는데 실제로는 50작품 넘게 봤는데 제 이름표는 그렇게밖에 없어서 지원을 했더니 낙첨되었습니다. <laughs> 뽑히지는 않았고요. 근데 사실 이 과정이 굉장히 귀찮은 게 이제 이름을 다 그 엑셀 표에다가 자신이 본 이제 관극한 공연 이름을 쫙 적고 그 이름에 맞게 또 증빙 자료를 다 캡처를 해서 이름과 번호 그리고 예매 완료 같은 증빙 자료를 다 캡처를 해서 넣어야 해서 사실 이것까지 작품도 많을 텐데 이걸 다 해가지고 지원하는 경우에 정말 정말 이 뮤지컬에 애정이 <laughs> 넘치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성장된 분들이 정말 eligible한 그
리스펙트에 리스펙 사실.
그죠, 그죠.
진짜 리스펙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우리 한국 뮤지컬을 사랑하시는 관객들이 그 관객 투표단으로 들어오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팁은 볼 때마다 해놓으시는 거예요, 이거를.
충분히.
네, 볼 때마다 <laughs> 내가 마음이 있다. 이번에 내년에 이번에 할 거다. 그러면은 엑셀 파일을 처음부터 만드셔가지고 볼 때마다 해놓으시는 거.
그러네요.
이게 이제 나중에 큰 일을 한꺼번에 하는 거를 방지하는 팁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다만 제가
그리고 이거 정리하는 것도 되게 힘들걸요?
맞아요. 정리하는 것도 힘들고, 다만 제가 약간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어쩔 수 없는 건 알지만 조금 다른 증빙 방법을 쓰는 게 어떨까 싶은 게 사실상 이렇게 제 이름표로 하게 되면 제가 보지 않아도 친구들 티켓팅을 많이 도와주는 경우에는 사실 그렇게 해서 작품이 많아진 친구들도 주변에서 많이 봤거든요.
기억이 안 나서.
그래서 조금 더 뭔가 극장이나 근처에서 이제 날짜가 보이게 찍은 사진이라든가 조금 그렇게 하면 귀찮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정확한 심사 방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도 그 방법을 고수한 데는 이런 이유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남을 도와준 것도 뮤지컬을 열렬히 사랑하는 사람이 하는 일이잖아요. <laughs> 네, 그렇지 않다면은 그걸 할 이유가 없거든요.
사실 그런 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공연장 앞에서 사진을 찍어도 사실 사진만 찍고 올 수도 있잖아요.
그럼요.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런 것들을 명확하게 증빙하는 게 어려워서 말씀 주셨고 또 시행하고 있는 것처럼 티켓으로 하는 게 제일 그래도
그렇죠. 맞아요. 네.
그건 맞습니다.
예, 네, 그나마 좀 안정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마 그렇게 운영을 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맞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굉장히 사실은 관객투표단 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렇게 우리 엘피님처럼 공연을 많이 보셔도 잘립니다. 얼마나 많이 보면은 <laughs> 잘리겠어요. 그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또 하나의 팁은 한 작품을 많이 보지 말고 여러 작품을 많이 봐야 된다. 이게 팁이에요.
작품을 많이 보면 막 10번 봐도 한 번 하나로밖에 카운트가 안 되니까 이게 이제 안타까운 일이죠.
의미가 없죠. 네.
그러니까 이제 스프레드, 넓게 펴라. 이게 이제 <laughs> 예, 관객 투표단이 되기 위한, 네, 완전 팁입니다.
<laughs> 팁이네요, 팁. <laughs>
근데 이 팁을 제가 이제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만약에 선정이 되면 우리 어워즈 시상식에 티켓이 나옵니다. 공짜로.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1인 1매지만 어쨌든 시상식 초대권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실제로 우리가 그 네이버에서 생중계를 매번 하지만 시상식의 현장에 가서 보는 것이 또 재밌잖아요. 예, 또 그 현장에 또 기운을 느낀다는 게 배우들이 또 다 오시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한번 노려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관객투표단이 되시면은 또 이제 배우 노미네이션 된 이후에 이제 1차 노미네이션 된 이후에 2차 그때 투표를 또 들어가기 때문에 예, 그게 또 이제 쫄깃쫄깃한 맛이 있죠. 그래서 <laughs> 예, 이런 것들을 함께 좀 즐겨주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 관객투표단이 되기 위해서는 제가 알기로는 한 100편 가까이 봐야 1년 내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100편 정도 봐야. 그래서 참 그 기준은 없는데 누가 1등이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누가 1등이냐.
네.
그 해 맞아요. 그 해 누가 제일 많이 봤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많이 보시는 분이 많으면 어쩔 수가 없어요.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이게 쭉 기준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그런 상황입니다. 객석 수에 맞춰서 뭐 그렇습니다.